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유성입니다. 지금 도지코인이 삼백사십 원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현재 삼백일 원 부근에서 눌림을 받고 있는데요. 이건 어제 대비 고점 기준으로 약 이 퍼센트 가까이 반등이 나온 상황인데 거래량은 이전 급등 구간에 비해 줄어든 상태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들에서 도지코인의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 lockup 물량 해제 이슈와 lockup 물량 소각 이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하였고, 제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부분 중 한 가지는 도지코인이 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하여 강한 변동성이 나올 확률이 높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금일 영상에선 이 문서 함께 보면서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같이 대응하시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 되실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중요 지지 구간에 도달하며 변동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껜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여러분들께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차트 분석을 드리면서 삼백 원 부근이 중요 구간이라 말씀드렸고, 이 구간을 지나면 삼백십 원 저항 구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후 오늘 차트를 보시면 삼백 원 부근에서 거래량이 유입돼 반등이 나왔고, 이후 말씀드린 삼백십 원 저항 구간까지 도달한 뒤 조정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봉을 보면 지난주 강하게 올랐던 캔들 이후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횡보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일 퍼센트 위에서 버티고 있지만 오십일 퍼센트 위에서 눌러주고 있어 단기적으로 위쪽 돌파가 쉽지 않은 자리라는 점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시간봉으로 넘어가 보시면 삼백 원 부근에서 강한 지지를 받고 있어 RSI도 과매도 구간에서 회복을 못해 현재 중립권 근처에서 머물고 있어 추가 하락보단 단기 반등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못하면 강한 상승으로 이어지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대가 중요한 이유는 삼백 원이 심리적 지지선이자 최근 거래량이 집중됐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간을 지켜낸다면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고 깨진다면 하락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재단의 일정이 나왔는데 저는 이로 인해 시장의 강한 상승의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확인한 일정에 따르면 현재 도지코인 재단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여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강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로 볼 수 있는데요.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저희는 그걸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면 해제 직전에 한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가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소각이란 개념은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걸 바로 소각이라 합니다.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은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 심리에 따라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인 희소성을 극대화하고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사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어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문제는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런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도지코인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 없어 중요한 부분은 마스킹 처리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저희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겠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 남겨놓았으니 유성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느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근데 이 질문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는 자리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요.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이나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가 아니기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이십 명 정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번 한 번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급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이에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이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코인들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유성 히든이라 보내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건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게 제가 신신당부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있는데 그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